너희는 내 친구야.
자, 아이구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새벽인데요. 밤 열두 시가 지났습니다. 제가 목소리 조금 작게 할 텐데, 여러분 지금 이분 엄청난 분이십니다. 자, 미리 영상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보시면은 케이크 몇 개입니까? <laughs> 케이크 백이십 개. 이거, 이거 잼 중에 제일 높은 거 백육십 개, 화환이 백 개, 왕관 백이십 개. 예, 이게 무슨 버그인가 싶겠지만 여러분 <laughs> 여러분 지금 이제 무슨 시즌이 왔습니까? 대무역시대가 왔습니다. 대무역시대. 어, 대무역시대의 추억을 위해서 그동안 열심히 모으신 분인데요. 지금 대무역시대 현재 랭킹 십오 위, 십오 위이십니다. 지금 아직 다 못 줘서 그런 거예요. 제가 이제 막 주면서 이제 이분과의 인터뷰, 지면상으로의 인터뷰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일 보상이 육백칠십 개가 넘어가고 있네요. 아까 출발할 때 재고가 어느 정도였는지 제가 좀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보내주신 재고입니다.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예, 와, 진하게 추억에, 추억으로 남기시고, 이거 싹 다 주면 랭킹 일 위 하는 거 아니에요? 싹 다 주면 십오 위신데 이거 주는 <laughs> 속도가 이걸 더 빨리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클릭을 와라라라 차차차차. 우리 생각하기 있기 없기. 어, 소원을 우리 쿠키들 소원 들어주는데 생각하기 있기 없기. 예, 생각 따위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야씨, 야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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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루지 루루 루비 브로치가 백십일 개. 예, 화환이 막 구십오 개, 막, 예, 용소민형 백십사 개. 아, 케이크 나왔다. 케이크 백십육 개. 이거, 이거. 자, 그렇게 제가 이제 인터뷰로 질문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대무역시대 랭커들 점수가 왜 저런가 하셨을 텐데, 이러고 있군요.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이 있군요. 이거 망치가 백오십 개 있는데, 케이크 백십오 개 아직도. 이거 언제 다 주죠, 이거? 네, 어, 밤새도록 줘도 다 못 줄 것 같은데? 몇 시간 동안 줘도 다 줄 수 있습니까? 자, 인터뷰 모으게 된 계, 계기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 드렸는데, 길드에서 워낙 하는 게 없는데 북일 말아서 뭔가 추억에 남길, 예, 기억에 남길 만한 거리를 하기 위해 도전하셨다. 얼마나 모았는지, 자, 여러분 궁금하시죠? 요거 얼마, 와, 이거 봐봐. 크라운 백십오 개. 얼마나 모았는지 팔월부터 제대로 모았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구월 중순부터는 열차도 안 보내고 무역선도 안 보내고요. 어머나. 아니 왜, 아니 이게 그렇게까지 해야 될 일이에요 이게? 어? 거의 희대의 이벤트네요. 예, 뭐랄까 쿠킹덤이라는 게임을 어, 하시면서 평생 남길 만한 어떤 추억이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어쩌면 이 추억거리를 <laughs> 지금 이거 여러분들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이죠. 솔직히 아주 귀한 장면이거든요. 이 장면이 유튜브에 좀 이렇게 영원히 남으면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즐거운 기억으로 남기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잘 봤다는 <laughs> 아 저렇게 해서 대무역시대 랭커가 되는구나, 잘 봤다는 어떤 축하의 댓글, 그리고 뭐 공감의 댓글 이런 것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법너이 케이크 계속 주고 있는 것 같은데 숫자가 안 줄어드는데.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또 제가 하나 물어본 게 모으면서 느낀 점이 어떻게 되시나요? 뭐 했는데요. 어, 정말 정말 생각보다 힘들고 지친다는 점? <laughs> 물음표 물음표 하셨는데, 어이구야. 사실 게임은 즐겨야 하는데 스스로 부담감도 느꼈고, <laughs> 아니 누구한테 부담감을 느낀 거예요? 스스로 그냥 어, 느꼈고, 모으는 시간이 아무래, 아무래도 오래 걸렸고, 그러니까 몸으로 체감이 안 되니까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다. 어, 하긴 지금 쏟아내면서 이 체감이 되는 거지 아무 느낌이 안 왔을 것 같아요. 모으는 도중에는. 그러지 않을까요? 그냥 이거 보여주는 <laughs> 정도? 길드원 분들한테 나 이 정도 있다. <laughs> 그거 외에는 뭔가 아무 느낌이 없었을 것 같아요. 진짜 그죠? 톡톡베리잼 이거 만들기 힘든 건데 백사십육 개. 예. 저도 저도 끝이 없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재고를 잘 모으는 비결. 예, 이건 뭐 거의 대난투 랭커에게 묻는다 이 정도 아닙니까? 아, 대난투란다. <laughs> 야, 이씨. 이게 무슨 대난투 같아. 뭐 결투 같아 이게 지금. 어, 대보물. 어, 대보물 랭커에게 묻는다. 잘 모으는 비결은 무엇인가요? 했을 때 잘 모으는 비결은 따로 없구라고 하셨고, 인내하는 거 밖에. <laughs> 하지만 과금이 없는 컨텐츠인 만큼 다들 노잼이라고 하지만 뿌듯함이 꽤 큰 컨텐츠라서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예? 뭐라고요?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으면 좋겠다고요? 그... 거절해도 됩니까? 그 죄송하지만 <laughs> 거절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어, 자, 구백구십오까지 왔습니다. 지금 구백구십구 드디어 천 도달하겠고요. 야, 나 이거 처음 봤다 이런 거. 일 위 보상 천 이런 거.
이런 어떤 아주 스페셜한 수치에 어떤 한 획을 그으실 것 같고요. 이거 한 일 박 이 일 줘야 될 것 같은데, 아까 크라운 이런 거 백십일 개거든 아직까지. 저는 퇴근 좀 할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육 위다 야, 육 위. 육 위. 잠깐만, 더 주자. 일 위 찍자. 여러분 일 위 찍읍시다. 일 위랑 별로 차이 안 나. 일 위분 지금 재고 바닥났나 본데? <laughs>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참을 수가 없다 이거. 야, 일 위 찍겠는데. 일 위 찍고도 제가 보기에 이분 일주일 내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일주일 내내. 규규님, 이번 주 규규님 상대하실 분 있습니까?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규규님이랑 붙, 붙을 자신 있어요? 제가 보기에 이거 끝이 없어요. 일주일 내내 줄 것 같아요. 이거 백사십 개 줄어들지가 않아요 지금. 봐봐봐. 줄어들지가 않는다니까? <laughs> 일 위분 기다리세요. 금방 올라갈게요. 기다리십시오.
Two thousand years later.
자, 드디어 이렇게 천칠백까지 왔습니다. 스톱을 하고요. 순위를 확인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갱신 갱신. 자, 이것도 이제 가속권으로 추가로 더 들어갈 수 있겠지만 여기까지. 자, 뭐, 대무역시대 랭킹 일 위. <laughs> 자, 일 위 규규 월드 육백오십사만 구천오백칠십구 점으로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본주님한테 <laughs> 이제 손가락 노가다는 본주님한테 넘기도록 할게요. 미안합니다. 더 많이 해드렸어야 되는데 <laughs> 아직까지도 백 개 크라운이 아직까지도 백 개 있습니다. 예, 루비 브로치도 아직도 백네 개가 있고요. 어, 아직도 시폰 케이크가 백네 개가 <laughs> 있습니다. 요것도 아직 백 개 넘게 있어요. 케이크도. 아, 기가 막힌다 진짜. 자, 본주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일 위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많은 응원의 댓글, 축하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우리는 이런 짓은 하지 말고 상위 일 퍼만 합시다. 굿바이.
보고 싶었어. 우리 추억이 말하고 싶지만 초라할 만큼.